네, 통합진보당 김미희입니다. 국민의 건강 향상과 복지 서비스 수준의 향상을 위해서는 보건복지 분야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하반기에 보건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을 위한 전국 투어를 했고, 어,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보육교사, 방문건강관리직에 대한 실태조사를 연구 용역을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에 대한 중간보고의 성격으로 지난 시월 이십사일에 보건복지 종사자 정기국회 바란다라는 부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어, 먼저 보건소 방문건강관리직의 어, 무기계약직 전환 문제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어, 정부에서 만든 국정감사 결과 처리 결과 보고서의 육십일 쪽에 백오십팔 번을 보면요. 어, 작년 국정감사 결과에서 그 방문건강관리사업 종사자의 그 처우 개선 및 무기계약직 전환이 필요하다고 요구를 했고요. 거기에 대한 결과에 보면 어, 정부 부처 간 협의를 통해서 방문건강관리사업 종사자 무기계약직 전환 결정했다고 나오고요. 그래서 전환 독려를 하셨고 공문도 보냈고 또 무기계약 전환으로 발생하는 상여금 복지 포인트 예산 지원 추진해서 이천십삼 년 구월 완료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미 이런 기조가 잡혀서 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걸로 알았더니 조사를 해보니까 현재 이백오십사 개 전국의 보건소 중에서 사십 개소만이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건소들은 전환 계획조차도 아직 확정을 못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어떻게 된 거죠?
아마 그게 저게 아마 전체적으로 그 뭐 지방 재정의 예산 사정상 아마 완벽하게는 추진이 못된 모양입니다.
어, 이 무기계약직 관련해서 방문건강관리직은 지금 건강증진기금으로 운영되고 있죠.
예.
예, 그러면 국가가 무기계약직 전환을 정말 하고자 한다면 건강증진기금에서 좀 더 지원을 하거나 해서 어려운 지자체라도 어, 좀 갈등하지 않고 전환을 좀 결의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없습니까?
예, 저희가 이게 계약직 직원의 고용 문제 자체가 지자체장의 고유 권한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중앙부처에서는 유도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노동부하고 협의를 해서 이제 무기계약직 전환 직종으로 일월 달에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 지자체 인건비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경감해주기 위해서 복지 포인트라든지 상여금을 국비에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정도 지원하고 내년 예산에도 한 칠조, 아니 칠억 사천만 원 정도를 이렇게 반영을 해서요. 저희로 봐서는 하여튼 이게 그 당초에 정해진 대로, 그 정해진 방향대로 이게 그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독려를 하고 행정지도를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네, 어, 이미 작년 어, 십일월 육일하고 십이월 십이일 날 어, 비정규직 대책 실무 티에프에서도 그런 결정을 했고요.
예.
국가, 어, 총리께서 주관하시는 국가정책조정회의에서 작년 시월 십이일 날 어, 그러한 전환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국가정책조정회의에서 결정된 것은 삼 개월에 한 번씩 그 진행 상황을 보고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계속 보고하고 계시죠?
제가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보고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저희 실적을 보고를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 회의 규정을 보니까 올해 그 삼월 십육일 날 회의 규정이 다시 한번 확정이 돼서 그렇게 분기별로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것은 일단 이러한 방침이 결정됐으면 꼭 집행을 하시길 바라고요.
예.
그것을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지자체에서 전환 계획을 제출하기로 했는데 제출했나요? 받으셨어요?
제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출을 이미 제출 시한이 지났고요.
예.
제출 받으신 무기계약직 전환 계획을 어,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직 계획을 제출하지 않은 곳은 빨리 받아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모든 어린이에게 보육 서비스를 공평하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보육교사에게 적절한 근무 시간과 정당한 급여를 보장하고 또 시설 운영이 가능할 수 있도록 어, 지금 표준 보육 단가와 보육료 수납 한도액의 현실화가 요구됩니다. 지금 표준 보육 단가를 조사하고 계시죠?
예, 저희가 유월 달에 용역 계약을 해서 금년 중에 하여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 끝납니까, 용역이?
그 유월 달에 계약을 했으니까요. 하여튼 금년 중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 표준 보육 단가를 어, 조사할 때 반드시 반영해야 되는 것이 어, 실제 보육교사의 뭐 휴가라든가 여덟 시간 노동, 또 근로기준법을 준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보장될 수 있는 한 어떤 그런 걸 기본으로 해서 어, 그 보육 단가가 설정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음, 지금 현재 용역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표준 보육 단가 용역 그 용역에서의 주문사항이 있잖아요. 계약서. 어떤 어떠한 부분을 조사해서 용역을 반영해라라는 그런 계약하신 내용이 있죠.
예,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을 제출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현재까지 어느 만큼 용역이 진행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도 보고해 주시고 앞으로 만약에 완료가 되면 완료 즉시 보고를 해 주시기 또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다음은 요양보호사의 전문성 보장과 처우 개선 문제를 지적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는 그들 스스로를 국가공인 파출부라고 하며 열악한 업무 환경과 임금에 대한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밥, 빨래, 설거지를 하는 상황, 이거 맞나요?
일부 그렇게 하고 있으신 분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네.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그,
예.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업무 표준에 대한 매뉴얼을 마련해달라고 작년 국정감사 때 지적을 했는데 마련하셨습니까?
예, 그곳을 마련, 그 실태를 파악을 해서 저희가 그 매뉴얼, 매뉴얼 형태로는 이렇게 책자같이 이렇게 뭐 지침같이 이렇게 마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
네, 아직 안 됐네요.
예.
예, 그럼 마련하실 거죠?
예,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법에는 세부적인 업무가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의적으로 막 시키는 거고,
네, 일 분 추가하세요.
예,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요양보호사의 업무 표준의 지침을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그 지난 보고 때 그 전 진영 장관님께 처우개선비가 현실에서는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그 처우개선비를 현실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많다라는 지적을 했거든요.
예, 예.
예를 들면 요양보호사를 해고하고 신규 채용하거나 또는 안 받던 식대를 받거나 또는 연차수당에 처우개선비를 포함하는 식의 변칙적인 게 나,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직접 그 국가에서 처우개선비를 직접 지급하는 방식도 제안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만 요양보호사 자체가 저희가 인건비를 직접 이렇게 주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 하여튼 저희가 지도 개선을 통해서 이 그 처우 개선비를 실제로 지급을 했는지 그런 실태 조사도 하고 또 이제 그게 안 됐을 때는 저희가 직접 가서 이게 관리 감독을 하고 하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그게 실질적으로는 그 실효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